안녕하세요. 나비새김 캠페인 홍보대사 배우 이시영입니다. 지난 몇 해 동안 사회적 거리두기와 함께 개인과 개인 간 관계가 소원해지고 사회적 고립이 늘어나면서 노인학대는 더욱 증가되었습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학대로 고통받고 있지만 도움을 요청할 생각도 방법도 모른 채 여전히 고통 속에 살아가고 계신 어르신들이 있습니다. 그냥 지나치면 아무도 알 수 없지만 관심으로 신고하면 노인학대로 고통받는 어르신들에게 희망을 드릴 수 있습니다. 노인학대가 의심되거나 노인학대 현장을 목격하셨다면 용기 내어 신고해주세요. 바로 지금 다시 함께 우리 마음에 도움이 필요한 어르신들을 새기고 희망을 전하도록 노력해야 할 때입니다.